안녕하세요, 산골소년입니다. 아, 오늘은 어, 유월 십이일 여기 있는 거 잘라가지고 삽목을 할 거예요. 너무 크고 꽃도 안 피고 그래서 다 싹둑싹둑 잘라서 아예 뿌리를 다시 받을 거예요. 이렇게 아예 작게 밑에 바짝바짝 다 잘라줘 버리면, 예, 이렇게 다 잘라, 이렇게 다 잘라 가지고 이런 것들은 다시 삽목을 하고, 요 아이들은, 요 자른 아이들은 얘네들은 화분에다 심을 거예요. 이게 지난해 겨울, 가을에 옮겼, 가을에 화분에다 심었더니 뿌리 활짝 하기 전에 겨울이 와가지고 많이 죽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는 아예 일찌감치 일찌감치 해서 다 잘라 버리고, 그냥 바짝 잘라줘도 돼요. 어차피 지금 유월이기 때문에 새로 받는 게 더 이쁘게 잘 나올 수도 있고 촉도 더 많이 나오죠. 뿌리가 엄청나게 많아요. 이런 건 다 잘라 버리고 음, 다 필요 없어요. 어차피 밑에 이제 한 마디씩은 다 나와 있어서 죽은 가지도 잘라 버리고, 뿌리도 너무 많아요. 뿌리가 뿌리도 잘라 버리고, 어차피 장마철에 뿌리는 많이 또 발견할 거예요. 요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, 예, 요 화분에다 이렇게 담아서 새로운 싹을 받아서 겨울을 날 거예요. 이렇게 해서, 예, 여기 보시면은 지금, 예, 조금 아까 그 자리에 있던 것만 먼저 일단 캤어요. 잘 보시면 마디가 한 마디, 두 마디, 세 마디 이렇게 있죠. 이거 다 필요 없고요. 그냥 여기서 바짝 잘라줘도 돼요. 그럼 요 마디에서 다시 싹이 나와요. 이런 애들도 마찬가지고요. 다 그냥 바짝, 다 바짝 잘라주면 돼요. 가위가 말을 안 듣네. 네, 그러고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에 한 마디가 있죠. 여기 한 마디가 있고, 요 끝에서 이제 요 끝에서 또 나올 거예요. 여기도 그냥 바짝 자르고, 얘들도 보면은 요 밑에 이렇게 있죠. 여기서 눈이 나오거든요. 이렇게 싹둑싹둑 다 이렇게 잘라주면은 여기서 이제 가지가 두 개씩 나오겠죠. 두 개씩. 네, 이렇게. 그러면은 지금 그 잔가지들은 다 잘라 버렸어요. 다 잘라 버리고 굵은 가지들로만 이렇게 몇 개 남겨놨죠. 그래서 이제 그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니까 이제 가지가 열 개가 나오겠죠. 그러면은 내년에 꽃이 열 송이가 피는 거예요. 요거는 한 지가 한 일주일 정도 됐어요. 일주일 정도 되니까 이렇게 새 잎들이 나오죠. 이게 초점이 안 맞네 또. 자, 보시면 이렇게 새 싹들이 나오고 있죠. 이렇게 해서 장마철 지나고 나면 충분히 커요. 자, 요거는 아까 자른 거 삽목을 해야지요. 이렇게 다 많이 할 필요는 없고요. 그래서 몇 개만 할 거예요. 이렇게 사선으로 자르고 두 마디 정도 하고 나머지 잎 잘라 버리고. 아, 요 두 마디 정도는 한 마디 삽목을 해도 상관은 없는데 두 마디 하는 이유는 그건 것 같아요. 이게 여기나 여기나 요런 데서 새 싹이 나오기 때문에 한 마디로 했을 때보단 빨리 풍성해지겠죠. 그래서 아마 두 마디로 하는 것 같아요. 가는 건 버리고 굵은 가지로만 다 할 건 아니고 조금만 할게요. 수국은 삽목하기도 참 쉬워요. 그냥 대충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얘네들은 너무 어려요. 세 가지라. 이 꼭 끝에 있는 가지라 되게 어려 갖고 금방 시들어 버려요. 이걸로 하면. 안 한다 안 한다 해도 또 이렇게 많네요. 어, 요거는 물 올림은 안 해도 상관없어요. 아직 뭐 애들이 물이 꽉꽉 들어차 가지고 굳이 필요 없고, 어, 갖다가 이제 심어 놓을게요. 아유, 하기 싫어서 그냥 대충 꽂아 놨어요. 이렇게 물은 좀 세게 주시고, 그래도 이렇게 나무 그늘 밑에다 심어 놨으니까 뭐 죽으면 죽고 살면 좋고 뭐 그렇네요.
근데 다 살아날 거예요. 이제 곧 장마철도 이제 시작되고 하니까 물만 흠뻑 주면 상관없어요.